재취업을 꿈꾸는 주부를 위한 직업체험 프로젝트. 나도 명함을 갖고 싶다. 여러분의 꿈에 날개를 달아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바리스타에 도전하는 주부님 어떤 분일까요?
플로리스트로 활동해온 오늘의 주인공.
네, 어, 지난주까지는 저희가 플로리스트 도전을
하지만 결혼 후 직업을 바꾸기 위해
예, 예.
만나봤었는데요.
고민해왔다는데,
자, 이번 주에는 바리스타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큰아이가 학교에 들어가고 이제 작은 아이도 어린이집에 가게 됐는데 이제 제 생활도 이제 가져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 시아주버님께서 얼마 전에 커피 전문점을 창업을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저도 그쪽에 관심이 많아져서 한번 여기에 도전하게 됐어요.
화가이신 시어머니와 함께 특색 있는 커피 전문점 창업을 꿈꾸는 김지혜 주부. 지금부터 그녀의 도전이 시작됩니다.
김지혜 주부님.
저 혹시 전혜성 대표님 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이분이 선생님이시군요.
네, 드디어 멘토분과
네.
온라인 커피 쇼핑몰을 시작으로 지금은 바리스타 교육과 커피 프랜차이즈 사업까지 하고 있는 전혜성 멘토.
만났죠.
지금부터 그녀의 노하우가 공개된다.
네, 많이 더우셨죠?
네.
저희가 만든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드셔보시고요.
감사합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아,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거를 창업을 하셨어요?
아, 저도 원래는 그 아이티 쪽 분야에서 좀 일을 많이 했었어요.
아,
네, 온라인 쪽에 이제 관련된 일을 많이 했었는데요.
음,
그러면서 이제 커피 쪽과 자연스럽게 이제 그 아이템이 이제 결정이 되면서 이제 커피와 인연을 맺었고, 뭐 기본적으로는 저도 정말 커피를 좋아하는 <laughs> 일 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음, 음, 네.
네. 예전에 뭐 이렇게 그 사업체를 운영하셨거나 아니면 뭐 매장 운영하신 그런 경험들이 있으신가요?
음, 꽃, 꽃집을 일 년 동안 운영을 해본 적은 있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아, 이런 것도 정말 사업이라는 게 쉽지 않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네. <laughs> 그리고 평소에 커피는 좀 많이 좋아하세요?
저는 커피 없으면 저도 못 살아요.
<laughs> 정말요?
<laughs> 커피 안 마시면 소화가 안 돼서.
아, 그러시구나.
잘 선택하셨네요, 바리스타.
네.
<laughs>
바리스타란 기본적으로 바 안에서 커피와 기본적인 음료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을 바리스타라고 하고요. 아무래도 취업 쪽은 이제 이십 대들이 이제 많이 가고 계시고요.
음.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나만의 가게를 갖고 싶다라는 그런 그 욕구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제 창업 쪽으로 많이 진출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체험 스케줄 공개! 먼저 바리스타의 이론 교육과 다양한 커피 메뉴 제조 방법을 배워봅니다. 그리고 커피 전문점 창업 교육과 샘플 매장을 방문해봅니다.
네, 주부님, 이제 어, 저희가 오늘 배워볼 거는요. 그 커피에 대해서 물론 실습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그 본인이 취급하고 계시는 커피가 어떻게 그 만들어지는지, 그다음에 원산지는 어딘지 그런 것들에 대한 이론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배워볼 거는 이제 원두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마 이렇게 그 소비자님들께서는 고객들 뭐 커피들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볶아진 콩들만 아마 보셨을 거예요.
저는 다 까만색인 줄 알았어요.
예.
예, 그래서 까만색도 이렇게 그 갈색의 그 농도가 진해짐을 아마 보실 수 있으시고요.
어.
그 저희가 원두 생두는 그린 빈이라고 많이 합니다.
아,
그래서 여기 이제 한국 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이제 사, 사총사가 나와져 있는데요. 무슨 뭐 김포쌀, 뭐 어디쌀 있듯이 그런 식으로 이제 커피 그 생두들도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네.
예. 커피 벨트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네, 아마 못
몰라요.
벨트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남이 이십오 도, 북이 이십오 도 사이에 그 있는 곳들에서 재배지가 주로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이제 커피 벨트라고 하고요.
뭘까요?
그러니까 굉장히 소녀 취향으로 다가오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뭔가 하나 열어놓으면 되지 않겠느냐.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조금 이렇게 성공까지 가기에는 좀 힘든 부분들이 있으시고요. 하지만 정말 내가 작은 가게지만 정말 사업체로서 어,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그 다음에 커피에 대한 애정과 사랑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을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본인이, 본인들이 이제 자, 각자 이제 그 메뉴를 개발하시는 분들, 그리고 본인들의 그 매장에 이제 자주 오시는 단골 손님들의 취향을 뭐 이렇게 캐치를 하신다거나 이러시는 분들, 그러니까 정말 노력이 들어, 노력이 들어가야지만 성공하실 수 있는 게 그 커피 창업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드디어 실전 교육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커피를 실제로 만들어보는 그런 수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그 커피의 심장 뭐 뭔지 아시겠어요?
커피의 심장?
아니요.
네, 그래서 에스프레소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그래서 아마 유럽의 그 노천 카페에서 그 유럽 사람들이 이런, 요런 이렇게 작은 잔으로 이렇게
아,
네.
홀짝홀짝 마시는 거 아마 보셨을 건데요.
네.
그래서 그 커피 메뉴에 있어서 에스프레소는 가장 중요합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모든 메뉴들이 만들어지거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황금색 이 거품띠가 있을 거예요.
네.
이거를 저희가 이제 크레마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커피 향이 한꺼번에 확 날아가지 않도록 커피의 맛과 향을 좀 유지해주는 그런 기능을 좀 가지고 있어요.
음,
네, 처음으로 만드는 거랑 굉장히 떨릴 것 같아요.
그러게요. 실수도 많을 것 같고요.
네.
<laughs>
조금 더 이렇게 박력 있게 돌리세요.
너무 많이 넣었나?
아이고, 익숙지가 않죠, 아직. 아이고, 조심하셔야죠.
아이고, 저 그냥 만지면 안 되는데.
예.
난 그냥 다 따로따로 뭐가 이렇게 기계에서 그냥 나오는 거대로만 하는 건 줄 알았어.
야, 이거 복잡하구나, 커피가.
김재 주부님 같으신 경우에는 오늘 처음 아마 커피 머신도 다루셨을 거고요.
네.
어, 여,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나 머신 다루실 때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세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칙칙 소리도 나고 좀 이렇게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보일러 소리도 나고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여러 번 이제 반복된 연습을 통해서 에스프레소를 잘 만들어내시는 그런 기술들이 좀 필요하실 것 같고요. 자, 오늘 주부님 이렇게 커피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이 배워보셨는데요.
예.
오늘 미션이 있습니다.
미션이라고요?
미션이요?
네. 그래서 그 커피 심장 뭐라고 했었죠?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네, 에스프레소 한 잔과 폭신한 거품의 카푸치노 한 잔과 제일 인기 있는 캐러멜 마키아토 그 세 잔을 십 분 안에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십 분
어,
십 분 안에.
안에요?
네.
아무래도 시간의
저
자,
싸움도 있기
혼자요?
네,
때문에 손이 좀 빨라야
그쵸.
혼자 하실 수 있습니다.
되겠죠.
어.
네, 그럼 십 분에 그 카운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할까요?
예. 좀 더 주시면 안 돼요?
선생을 실망시키지 말아주세요.
<laughs>
야, 만만치 않은 도전인데요.
자, 먼저 에스프레소 원액을 추출을 하고 있는데요.
아이고, 십 분 넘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laughs> 기구 사용이 쉽지가 않죠.
자, 일단 에스프레소는 만들었어요.
이게 에스프레소 잔이죠?
이제 카푸치노였나요?
그렇죠. 카푸치노와 마끼아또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예. 우유 스팀기를 이용해서
왜 이렇게 튀지?
너무 미션이 어려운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초보자시기
어, 아까보다 좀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예.
때문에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오, 카푸치노 완성했어요. 모양 제법 그럴듯한데요.
네.
무슨 모양이 나왔어요. 아, 아, 그 다음.
자, 주부님 오 분 남았습니다.
마끼아또 해야죠, 마끼아또.
어, 시간은 아직 좀 여유가 있어요.
예. 어.
자, 다시 에스프레소를 뽑고요.
예. 아이고, 아이고.
끄고, 끄고. 어머, 어머, 아니다. <laughs> 어떡해, 어떡해.
예.
허둥지둥, 허둥지둥 하시네요.
이것도 안 넣고.
표정 안 좋아지셨어요. <laughs>
어, 너무 떨려요. <laughs> 완전 시험 보는 것 같아.
사실은 십 분보다 더 빠른 시간 안에 만들어야 되는데 말이죠.
진짜 사람들이 와 있을 때는 정말 그런 마음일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빨리 이거를 만들어서 보내야 되는데 중간에 막 순서 그냥 확 헷갈려 버리니까 확실히 아, 너무 더워. <laughs> 다 했습니다.
어, 십 분 안에 세 종류를 다 만들어냈네요.
와,
아,
와.
성공.
<laughs>
주부님, 어, 이제 팔 분 조금 지났는데 십 분 안에 이 세 가지 미션을 완성하셔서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네.
어, 손이 떨려가지고 <laughs> 더 빨리 할 수도 있었는데.
네.
<laughs>
네, 네. 처음 접하시다 보니까 이제 순서라든지 이제 그 메뉴법에 있어서 조금 약간씩 틀리신 것도 있긴 한데요.
네. 네.
우선은 저희가 한번 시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셔보세요.
네.
자, 맛은 어떨까요?
제 점수는요? 글쎄요. <laughs>
예, 좀 과추출돼가지고 쓴맛이 많이 좀 우러나요.
<laughs> 아, 예.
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까지는 아주.
오, 처음보다는 정말 많이 좋아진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나만 <laughs> 제가 의도하진 않았는데 모양이
예. 무슨 모양이에요?
자, 멘토님의 평가는?
나오네요.
예, 맛도 좋고요.
어, 다행이네요.
우유층이랑 커피랑 이 색깔이 차이가 지는 게, 예, 우유도 잘 내시고 붓기도 잘 하셨어요.
음.
네.
아, 아까 연습할 때보다 잘 된 느낌이 났어요.
네.
<laughs>
일단은 처음에 초보분들은 이제 그 거품의 양을 그 맞추시는데 조금 초점을 두시고 이제 그 거품이 균일하게 날 수 있도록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자, 이제 그 가장 인기 있는 메뉴 어떤 거죠?
<laughs> 캐러멜 마끼아또.
<laughs> 네, 캐러멜 마키아토를
<laughs>
아, 저도 저거 진짜 좋아하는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섞이지 않았을 것 같기도
네,
달달하죠.
하고.
우선은 지금 캐러멜 그 소스가 조금 덜 들어가셨어요.
제가 아까 이걸 실수를 했어요.
아, 양이 중요하네요.
네, 섞은 다음에 부었어야 되는데 붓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바닥에 남는 거여서 다시 넣었다가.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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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들닭의 모상과 제 취향에는 <laughs> 맞네요.
음.
<laughs> 주부님이 오늘 그 바리스타 체험에 도전을 하셨는데요.
감사합니다.
십 분 안에 이 세 가지를 다 우선은 완성을 해주셔서 이렇게 너무 축하를 드리고요. 그 뭐 에스프레소가 아마 가장 그 커피 메뉴에 있어서 중요한 거라는 거 오늘 많이 아셨을 거고요.
네.
그래서 에스프레소 내리는 기술이 어떻게 보면 바리스타한테는 가장 중요한 기술이세요.
아마 처음이셔서 이제 메뉴 만드는 거에만 더 신경이 많이 쓰시지 맛에 대한 것들은 아직 좀 부족하신 게 있으시고 아직 미흡하게 steaming 좀 더 하시면 베이스들이 어, 마련, 구축이 되니까.
네. 네.
주부님 오늘 바리스타 미션 너무 그 잘 맞춰주셔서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그리고 어 오늘 그 공부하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